참 좋은 날입니다. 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말씀을 통해 샘솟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행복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6월 27일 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시편 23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다윗의 시입니다. 아마도 어린 아이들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이 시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시의 분량이 길지 않으면서도 아주 선명한 그림 언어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물론이고 모든 세대의 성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또 암송할 수도 있는 시가 바로 시편 23편입니다. 저도 아주 어릴 때에 초등부 시절에 이 시편 23편을 암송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가 사랑받는 이유는 이 시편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너무나 큰 힘과 위로와 소망을 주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새벽 짧은 시간이지만 이 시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본문이 1절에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의 목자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그는 양을 치는 목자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목자와 양의 관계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양을 볼 기회가 잘 없습니다. 그렇죠? 동물원이나 가야 볼 수 있지 시골에 가도 양을 볼 수가 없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양을 기르는 특정 지역이 아니라면 미국에서도 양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은 매우 흔한 동물이고 일상생활에서 늘 함께하는 동물입니다. 유목민족이었던 그들에게 양을 치는 일은 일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양의 습성도 너무나 잘 알고 목자의 역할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한 것은 자신과 하나님이 매우 친밀한 관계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속한 양이고 그분의 세밀한 보살핌을 받고 있으며 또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있다는 겁니다. 목자의 돌봄 없이 양이 살아갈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윗 자신을 늘 지키고 또 보호해 주셨다는 것을 나의 목자시니라는 표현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더 나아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문장을 히브리어 문법적으로 보면 과거에서 현재까지 경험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돌보심이 미래에도 계속 지속될 것이라는 것을 신뢰한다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저도 시편 23편을 참 좋아하긴 하지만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다윗의 고백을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내게는 부족한 것이 참 많은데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여러분들은 부족한 것이 정말 하나도 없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시면 정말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이 다 채워주십니까? 목자는 양에게 필요한 것들을 모두 공급해 줍니다. 그러나 양이 가고 싶어하는 곳으로 마음껏 가게 하지는 않습니다. 유튜브에서 제가 양에 대한 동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양 한 마리가 이렇게 점프 점프 하다가 갈라진 그 땅 사이로 쏙 빠져서 한참을 아파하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양의 주인인지 아니면 길 가던 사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갈라진 그 땅 사이에 낀 양을 끙끙거리면서 이렇게 빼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양이 다시 점프 점프 하더니만 같은 곳에 쏙 빠지고 마는 그런 동영상이었습니다. 양은 정말 지능이 낮고 고집이 센 동물입니다. 목자들은 양의 이러한 습성이나 특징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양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주지만 양이 원하는 대로 두지는 않습니다. 그랬다가는 큰 사고가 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지만 그 이상 우리가 욕심으로 원하는 것들, 우리가 가지면 스스로 제어하지 못하는 것들을 주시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비록 제 삶에 물질이 넘치도록 풍족하진 않지만 한 달 한 달 어떻게든 저와 저희 가정이 생활에 큰 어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음이 큰 은혜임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본문에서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은 모든 것이 꽉 찬 상태, 즉 샬롬의 상태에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족함이 없다라는 말이 굳이 물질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이실 때에 가능해지는 그 샬롬이, 그 평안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잠깐 말씀을 정리해보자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이 고백은 우리의 육신적인 필요가 채워진 상태나 영적인 필요가 채워져서 평안함 가운데 있는 상태 혹은 둘 다 채워진 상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이 고백은 반드시 앞부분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가 전제되어야 할 수 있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목자 되시고 우리가 양이 되는 이 관계는 매우 친밀한 관계입니다. 양인 우리가 목자이신 하나님께 속한 관계, 그분의 세밀한 보살핌을 받는 관계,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관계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육적인 필요와 영적인 필요가 채워지지 못해서 부족함이 있는 상태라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목자와 양의 그 친밀한 관계의 회복이 먼저 필요한 상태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서가 내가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내 목자가 되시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 되시는 것이 먼저이고 그 결과 나의 부족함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목자이신 하나님은 양의 필요를 공급하실 뿐만 아니라 생명도 보호하십니다. 양이 험한 골짜기 또 무서운 짐승들이 숨어있는 험한 길을 지나기도 하는 것처럼 다윗 역시 극심한 고난과 위협과 환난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보호하심을 누리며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할 수 없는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무리 금수저, 다이아몬드 수저로 태어나고 또 운이 좋은 사람이라 해도 삶에서 고통을 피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신앙인과 비신앙인이 나누어집니다. 고통을 경험하느냐 경험하지 않느냐가 아니라 모두가 다 겪는 이 고통과 위협 앞에서 해를 두려워할 것이냐 아니냐가 신앙인과 비신앙인을 나누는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은 아무리 힘든 일을 겪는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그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키시며 늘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고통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목자 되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그 비결입니다. 결국 우리의 육신의 필요와 영적인 필요가 채워지고 또한 극심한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해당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는 단순히 종교생활 잘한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친밀해지기 위해서도 함께 보내는 어떤 퀄리티 타임이 쌓이고 쌓여야 가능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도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드려지는 금요 예배, 비전 예배, 주일 예배, 새벽 기도와 같은 공적인 예배도 중요합니다. 이 예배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마주 앉아 깊이 대화하는 골방 기도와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인도하심을 통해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쌓아나갈 수 있습니다. 다윗 역시도 양을 치던 들판에서 아무도 없는 고요한 곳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친밀함을 키워갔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함으로 그분에 대한 신뢰와 사랑이 깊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오늘 그리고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를 주님 앞으로 인도하시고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시편 23편 말씀으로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한 절의 말씀 속에 얼마나 깊은 뜻이 담겨 있는지 깨닫게 하시고 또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친밀한 목자가 되실 때에 비로소 우리에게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부족함이 없는 평안함을 누릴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가 지금까지 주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지 못했던 것이 주님을 나의 목자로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해서가 아닌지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감싸주시고 주님과의 깊은 친밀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상이 참 분주하고 정신없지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없이 친밀함이 없고 주님과의 친밀함 없이는 육적인 것이든 영적인 것이든 우리 삶에 늘 부족함이 있을 수밖에 없음을 알기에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우리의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주님과 깊은 교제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각자의 목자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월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한 주간 예수의 흔적이 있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가정, 직장, 사업, 학업의 터전에서 나의 말과 행위를 통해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신앙생활이 나태해지지 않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코로나 방역과 종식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에 성도들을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시도록, 그리고 성도들의 사업과 직장을 지켜주시도록, 방역 당국의 지혜를 주시어 최선의 방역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태국의 전은주 선교사님, 브라질의 김창현 선교사님, 하이티의 박동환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